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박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뭐겠습니까? 애플의 공간 컴퓨팅 헤드셋 비전 프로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한 대를 사오지 않았죠? 두 대를 사왔습니다. 두 대를 사온 이유는 사이즈가 다른 모델을 비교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인데요. 비전 프로는 주문할 때 아이폰을 이용해서 Face ID를 등록하는 것처럼 얼굴을 스캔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사이즈를 파악하는 건데요. 저는 측정했을 때 스몰 사이즈가 나왔는데 사이즈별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비교도 해보고 직원들도 같이 두루두루 착용을 해보기 위해서 스몰, 미디움 모델을 각각 구입을 해봤어요. 근데 여러분, 지금 약간 황당한 거는 여기에 어떤 게 스몰이고 어떤 게 미디움인지 박스에 써있지 않아가지고 일단 뜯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사실 이걸 구입하면서 정말 미치고 환장하겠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제가 에디터 M을 통해서 주문을 맡겼거든요. 에디터 M의 친동생이 미국에 살아서. 근데 얘가 두 개를 다 1테라로 사온 거야.
1테라면 좋은 거잖아. 마음껏 저장하고 막 그래.
누가 이걸 1테라로 사? <laughs> 그래서 저희가 정말 이썸님도 안 산 1테라 모델을 사왔고요. 자, 3,899달러짜리 두 개를 사서 7,798달러, 현재 환율로 약 1,040만 원 가량을 여기에 태웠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200달러짜리 트래블 케이스도 샀는데 그건 아직 배송이 안 돼가지고 다음에 보여드릴 거고요. 요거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500만 원.
아,
아니, 이놈들 뭐 이따위로 만들어? 아우, 애플 놈들. 씨.
아, 대박이다.
오이씨. 대박이다. 어우씨, 나 본 적이 있는데도 놀랍네. 그냥 연속해서 얘도 뜯어버릴까요? 슝! 슝! 자, 짜잔! 이렇게 두 대의, 근데 지금 이렇게 봐서는 뭐가 스몰이고 뭐가 미디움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스몰인가?
아니, 오른쪽이 좀 큰 것 같아.
이쪽? 오, 약간 그런 것 같다.
어어어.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뒤에 요게 솔로니트 밴드거든요. 요게 결합돼 있는 방식이고 여기 앞에 헤드셋에 이렇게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 저는 이거를 볼 때부터 항상 생각을 했어요. 약간 안대 같기도 하지만 브라자 같기도 좀 하잖아요. <laughs> 저질스러웠나? 구독자 빠지나? 자, 여기도 브라자를 벗겨줄게요. 오씨, 미치겠다. 자, 다들 언박싱 많이 보셨을 테니까 죄다 제거를 해볼게요. 지금 보니까 제 생각에는 요게 미디움이 맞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 미디움이라고 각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미디움이고, 오씨, 엄청 잘 늘어난다. 그리고 여기는 스몰이라고 이쪽에 이렇게 스몰이라고 쓰여져 있네요. 그냥 부속품도 한번 열어는 볼게요. 왜냐면 이 안에 밴드가 하나 더 들어있거든요. 여기 설명서 들어있는데 뭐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대충 설명서.
그리고 여기에 자, dual loop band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뒤통수에만 지지해주는 밴드 말고 머리 정수리 쪽으로도 지지해주는 밴드가 하나 더 있는 건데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는 이게 약간 애플워치 밴드 두 개를 결합해 놓은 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그쵸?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아시죠? USB-C 케이블 있고요. 그리고 어댑터 들어있고요. 30W짜리 어댑터 들어있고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비전 프로 자체에는 내장 배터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함께 사용해야 되는 이 배터리가 들어있는데 여기 이 부분에 커넥터 자체가 전원장치가 됩니다. 얘가 용량이 3166mAh인데요. 3000mAh대 배터리 치고는 상당히 크죠. 안에 뭔가 어떤 다른 구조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뭐 방열이 잘 돼 있다든가. 그리고 이거는 오, 광택천. 광택천 우리 원래 쓰는 거 저기 어디 있잖아요? 자, 이게 원래 애플 프로 디스플레이에서 쓰는 28,000원짜리 광택천이고 이게 비전 프로에 들어있는 건데 둘이 완전히 다르죠? 완전 다른. 얘는 약간 빳빳하고 뭔가 세무 같은 느낌이라면은 얘는 조금 더 안경천에 가까운데 그냥 안경 사면 들어있는 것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정도? 자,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자, 엄청 부드럽구나. 이게 라이트 실 쿠션이라고 해가지고 얼굴에 닿는 부분이거든요. 사실 이 부분이 얼굴에 닿는 거예요. 비전 프로가 직접적으로 닿는 게 아니고. 근데 쿠션이라는 이름처럼 진짜 엄청 푹신푹신하고 되게 유연한 소재예요. 자, 그리고 여기를 분해해서 보여드리자면 여기도 자석 형태로 보세요. 여기에 라이트 실이 하나가 더 있고, 그러니까 여분으로 하나가 더 있는 거예요. 둘이 두께가 조금 더 달라. 두꺼운 라이트 실 쿠션, 얇은 라이트 실 쿠션, 그리고 이게 라이트 실이야. 요게 또 얼굴 앞을 받쳐주고, 그리고 요 부분이 이제 비전 프로 본체인 건데 에어팟 맥스 실버 컬러랑 보면은 되게 닮았어요. 보이세요? 여기 디지털 크라운 버튼 있는데도 그렇고 이 두 개가 엄청 비슷하게 생겼어요. 컬러 광택이나 마감 같은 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것만 비슷한 게 아니고 여기 이 떼는 방식 있잖아. 얘도 쿠션을 이렇게 자석으로 톡톡 떼가지고 부착하는 방식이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라이트 실을 이렇게 톡톡 하는 방식인데, 그러니까 이 비전 프로라는 하드웨어 자체가 여태까지 애플이 만들었었던 것들을 굉장히 잘 짬뽕해서 만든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얘는 착용을 하면 여기에 요걸로 조이고 풀고 해가지고 조정하는 방식이거든요. 제가 스몰 사이즈를 먼저 착용을 해볼게요. 나 이제 앞으로 이거 끼고 방송해야겠다. 제가 일반적인 동양인에 비해서 더 광대가 없는 편이거든요. 얼굴 자체가. 광대가 너무 지지를 못 해주니까 약간 무너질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생각보다는 그래도 쿠션이 푹신해서 이게 시간이 10분, 20분, 30분 이렇게 되면은 광대만 죽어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dual loop band까지 한번 착용해 볼게요.
자, 여기 안쪽에 얘를 이렇게 딸깍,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해서 딸깍, 벨크로를 풀어주고 여기를 조금 이렇게 넉넉하게 한 다음에 점프!
아, 위쪽이랑 아래쪽이랑 동시에 고정하는 거구나.
어머, 선글라스를 안 뺐네? 나는 지금 내가 착용을 완벽하게 잘 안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나는 솔로밴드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어때요, 지금 내 모습은?
외계인 같아요. 미래에서 온 EDM 할 것 같아요.
이대요? 근데 이게 지금 여러분 헤어스타일을 좀 신경 쓰는 타입들 있잖아요. 권피디 같은 애들은 모자 쓰는 날은 모자만 쓰고 모자 안 쓰는 날은 모자 쓰라고 그러면 막 욕하고 소리 지르고 그러거든요. 그런 친구들한테는 요거 잠깐 써볼래? 이러면은 헤어스타일이 망가지니까 조금 싫어할 수도 있겠다. 자, 스몰하고 미디움하고 어떻게 다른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차이 많이 난다.
길이가 꽤 차이가 나네요. 보이시면 지금 스몰, 미디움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근데 둘의 길이 차이가 꽤 많이 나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늘어나는 정도를 보면은 이제 스몰은 요 정도까지 늘어나고, 그리고 미디움은 훨씬 더 많이 늘어나겠지. 이 정도까지. 신축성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걸로 조일 수 있잖아요. 이렇게 조이고 나면 안 늘어나. 신축성이 없어져.
오, 신기하다.
그래서 스몰, 미디움 차이가 생각보다는 꽤 크다.
고글 자체는 차이가 크기가 없나?
제가 알기로는 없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그 비전 프로 본체 자체에는 크기 차이가 느껴지지 않는데 이거 한번 몇 미리 한번 재볼게요. 근데 그렇게 되지 않을 거야? 이게 결국엔 공산품이니까 비전 프로 사이즈 자체가 다르려면은 너무 생산할 때 그게 추가되지 않겠어? 그리고 앞에 있는 이 실도 사이즈나 형태가 다른지 볼게요. 왜냐면 이거를 굉장히 맞춤화를 한다고 했거든요. 지금 앞에 있는 이 라이트 실은 둘이 사이즈가 똑같아요. 33W라는 사이즈로 둘이 똑같은 게 왔고요. 여기 요게 다릅니다. 여기 라이트 실 쿠션이라고 했었던 요거 사이즈가 조금 다르고, 이거 W, 이거 W 플러스고, 그리고 여기 얇은 것도 W. 요런 식으로 사이즈가 다르네요. 그리고 지금 자세히 안 보여드렸지만 요 dual loop band도 사이즈가 스몰은 따로 있어요. 자, 일단 늘렸을 때, 정수리 부분을 늘렸을 때 이렇게 차이가 나거든요. 길이 차이 지금 느껴져요, 대표님? 이쪽이 더 길잖아. 둘 다 최대로 연장을 했을 때 정수리 높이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 지금 안쪽에 있는 게 미디움이고 위쪽에 있는 게 스몰이거든요.
그래서 둘이 길이가 이렇게 차이가 나가지고 스몰, 미디움 이렇게 있고요. 그러니까 밴드랑 그리고 얼굴에 닿는 라이트 실하고 라이트 실 쿠션, 그거의 굴곡과 사이즈가 서로 다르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동양인과 서양인의 얼굴 형태도 조금 다르고 사이즈도 사람마다 굉장히 다르니까 그런 부분이 적용돼 있는 것 같고, 저는 사실 한국에서 이제 택배로 받다 보니까 직접 피팅을 해보진 못하는데 현장에서 피팅을 하고 사는 분들은 그 시간이 30분 이상도 소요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액세서리 가격 하나하나 비싸겠지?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게 얼마일지는 모르겠지만 졸라 비쌀 것 같고, 약간 제가 예상을 해봤을 때는 나중에 요 밴드 하나에 예상해보자. 혜민아, 얼마 정도일 것 같아?
밴드요?
네.
19만 원이요.
나는 29만 원 그럼. <laughs>
별론데?
나는 요거 29만 원에 팔고, 요거 29만 원에 팔고, 요거 19만 9천 원에 판다. <laughs> 29만 9천 원, 19만 9천 원. 요거 12만 9천 원 요렇게 팔지 않을까. 나중에 성지순례 한번 오십시오. 자, 이렇게 애플 비전 프로 두 가지 사이즈를 빠르게 한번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비전 프로를 경험해본 리액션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언박싱을 마친 비전 프로를 몇 시간 동안 사용해보고 나서 조금 더 공간감 있는 곳에서 써보려고 야외에 나왔는데요. 제가 방금 전에 밥 먹으면서도 비전 프로를 착용하고 여기저기를 다녀보니까 이 pass-through라고 하죠. 비전 프로에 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제가 지금 바깥쪽에 있는 세상을, 디지털화된 이 세상을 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 화질이 되게 좋아서 일상생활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권 PD나 우리 PD 에디터 M을 볼 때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 제가 수저를 떠서 밥을 먹으려고 할 때 얼굴 가까이 왔을 때는 이 거리 감각이 조금 무뎌져가지고 내가 수저를 비전 프로에 넣는 건지 내 입에 넣는 건지가 좀 헷갈리더라고. 하지만 어쨌든 요 정도면은 이질감이 있어도 일상생활을 하는데 무리가 없는 굉장히 깨끗한 화질이다. 지금 여기가 사람이 없는 공원이라 가지고 제가 안심하고 촬영을 하고 있어요. 어디선가 누가 나를 보고 있을지도 몰라요. 보시면은 정면에 앱 아이콘이 보이죠? 여기 있는 디지털 크라운 버튼을 통해서 이 아이콘을 정렬할 수 있는데요. 제가 하늘을 이렇게 바라보고 버튼을 누르면 짠! 아이콘이 제 눈앞에 다시 정렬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에디터 M을 바라보고 누르면 이렇게 앱 아이콘이 나오죠. 선택을 한번 해볼까요? 포토 앱을 누르고 핀치 줌으로 짠! 자, 요렇게 포토 앱을 열 수 있습니다. 아롱이 사진 있네요. 볼까요? 아롱이 안녕. 지금 아롱이 사진을 조금 더 키워볼게요. 측면을 보고 당겨서 이렇게 키웠다가 이렇게 줄였다가, 그리고 아래를 잡고 아롱이를 이렇게 위로 올렸다가 에디터 M 위에 놨다가, 자, 그리고 아롱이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노라면 좋네요. 자, 이제는 제가 뭘 해볼 거냐면요, 에어드롭으로 사진 한 장을 한번 보내볼게요. 자, 제 아이폰에서 자, 파노라마 사진 한 장을 에어드롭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사진을 짠! 받았습니다. 짠! 보이시죠? 2019년에 찍은 파노라마 사진인데요. 이 사진을 이렇게 그냥 볼 게 아니라 오른쪽 상단에 있는 파노라마 아이콘을 누르고 이머시브 들어가면 와이씨, 여러분 보이세요? 순식간에 지금 제가 청송공원에서 시칠리아로 공간 이동을 했습니다. 요렇게 제 주변을 동그랗게 둘러싸는 것처럼 이 파노라마 사진이 펼쳐지거든요. 아, 이게 넓은 공간에서 하니까 더 공간감이 있다. 어이씨, 개멋있는데? 너무 멋있어요, 여러분. 지금 남들 눈에는 제가 이상해 보이겠지만 아주 멋있습니다. 아래쪽에 조그만 동그라미 보이죠? 거기다가 시선을 맞추고 핀치를 하면 이렇게 앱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좀 여러 가지 화면을 띄워가지고 360도에다가 쫙 한번 띄워놔 볼게요. 일단 애플 뮤직에 들어가서 요것도 밑을 잡고 요거는 여기 정도에 놔주고, 이번에는 사파리를 열어볼게요. 자, 디에디트 웹사이트가 열려있죠. 요거는 조금 더 키워줘 볼까요? 우리 웹사이트는 중요하고 아름다우니까. 자, 이렇게 키운 다음에 요거는 천장에다가 올려줄게요. 포토앱에서 어디 보자. 아롱이 말고 우리 구름이는 어딨나? 구름이는 안 보이네요. 그럼 아롱이로 하겠습니다. 자, 아롱이를 열어서 아롱이 사진을 잡고 요거는 내 뒤통수에다가 요렇게. 이거는 대빵 크게 놔야겠다. 이렇게. 오씨, 아롱이가 개커. 자, 하나만 더 열어볼까요? 마지막으로 설정 앱을 한번 열어볼게요. 설정 앱을 <laughs> 여니까 이것도 되게 이색적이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를 보면 설정 앱, 여기를 보면 디에디트 웹사이트 사파리로 틀어져 있고, 여기는 애플 뮤직, 그리고 뒤통수를 보면 거대한 아롱이가 있는 거죠. 이렇게 360도 3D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는 게 바로 비전 프로입니다.
저 아까 유튜브 보니까 괜찮던데요?
유튜브 한번 가볼까요? 네, 유튜브로 인식을 했는데 여기에서 뭘 열어볼까요? 때걸룩님의 플레이리스트 한번 열어볼게요. 와, 여기다 트니까 진짜 멋있다. 와, 스피커 왜 이렇게 좋아? 전체 화면으로 바꾸고, 이거 지금 나한테만 들려? 나한테만 들려, 음악이?
밖에 있으니까 거의 안 들리는데?
네, 음악 저희한테 안 들려요.
어.
와, 공간감이 너무 좋아, 사운드가. 와, 스피커 진짜 좋다. 야외에서 듣는데도. 소리가 지금 창이 앞에 있잖아요. 소리가 눈앞에서 나다가 정수리에서 나고 뒤통수에서 나고. 와, 미쳤다. 공간 사운드가 장난 아니야. 내가 저 창 위치를 바꾸지? 그러면은 저 사운드도 내 머리통을 타고 360도로 이렇게 돌아요. 오, 씨, 너무 좋아. 유튜브 앱을 현재 쓸 수 없는 거는 굉장히 아쉽지만 이렇게 사파리를 통해서는 감상을 할 수 있습니다. 화면 녹화 중이라서 지금 애플 TV 같은 데서 컨텐츠는 틀면 까만 화면으로 나와가지고 재미가 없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 마지막으로 environment, 환경 기능을 한번, 풍경 기능이었나 환경 기능이었나 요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눈이 쌓여있는 요세미티를 한번 가볼까요? 자, 짠, 와씨. 자, 여러분, 이렇게 환경 기능으로 제 주변에 여기 눈 덮인 설산에 와 있는데요. 제가 크라운을 돌려서 이 범위를 한번 넓혀줘 볼게요. 보이세요? 360도 풍경이 점점 나를 덮어서 더 이상 사람들이 보이지 않게 되고, 짜잔. <gasps> 어머! 그리고 내 손이 누끼를 따고 들어와.
오.
어머, 내 손이. 아니, 나 안 그래도 날씨도 추운데 여기가 배경이 설산으로 바뀌니까 지금 더 추워요. 자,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에디터 햄을 한번 바라볼게요. 혜민아, 가까이 좀 와봐. 헉, 지금 혜민이만 누끼를 뜨고 유령처럼 보이고 있어요.
안녕? 여기 너무 춥다.
너무 춥다. 자, 이번엔 권 PD를 바라볼게요. 오현 씨, 웃어보세요.
네. 보여요?
아, 레고처럼 웃으시네요. 그리고 우리 준서 PD, 오, 안녕하세요. 이렇게 내가 누군가랑 눈을 마주칠 때만 이 풍경에 가득 찬 360도 그래픽을 뚫고 누군가와 소통을 할 수 있게 그 사람이 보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풍경 기능은 어떤 앱에 들어와 있는 게 아니고요. 일종의 바탕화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열어놓은 앱들이 그대로 있잖아요. 그래서 이 위에서 다시 홈 버튼을 누르면 앱 아이콘을 열어서 제가 원하는 다른 앱을 틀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와, 너무 멋지네요. 앞으로도 제가 비전 프로를 사용해서 어떤 기능이 좋은지, 어떤 게 단점인지, 기술적인 한계와 그리고 놀라움에 대해서 자세한 리뷰를 준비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은 제가 너무 흥분되고 지금 여기다 1,040만 원을 태운 것도 굉장히 굉장히 진정이 안 돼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명상 앱을 쓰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Hi, this is Jessica, and I'll be guiding you through this meditation on creativity.
와, 눈을 감으면 그대로 감아요.
혜민, what is your lunch?
I'm 도시락.
아, I'm 도시락 too.
근데 너무 신기하다, 이거. 되게 기묘하다.
Big smile.